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는빠지직 송건웅입니다. 어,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뭐냐면 이 문제 하나로요, 회로 해석하는 방법은 물론이고 전기 수학이 이 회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 내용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실질적으로 기출이 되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일 타 삼 피를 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해보면 이 문제 하나로 회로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그 전기 기초수학이 회로를 해석하는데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알 수 있고, 마지막 세 번째 기출문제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시험도 대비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아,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이 회로 보면 어때요? 일단 C가 그리고 R이 병렬 연결돼 있다. 그쵸? 상대적으로 좀 간단한 회로예요. 그런데 자, 문제 읽어보면 임피던스의 실수부가 이분의 R이 되려면 오메가 C분의 일은 어떻게 돼야 되는가? 벌써부터 아, 이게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문제를 읽어보니까 상당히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일단 이런 게 있죠. Z, 즉 임피던스의 실수부가 이분의 R이 되려면 이 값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러면 힌트가 있어요. 아, 이거 분명히 실수부랑 허수부로 나뉠 텐데 그거 나눠놓고 실수부가 이분의 R이 되는 오메가 C분의 일 값을 구하면 되는구나. 그럼 먼저 뭐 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머릿속에 지금 떠오른 그거, 어, 임피던스 구해야죠. 그래서 이게 C만의 회로기 때문에, 다시 R과 C가 결합된 회로기 때문에 임피던스는 이렇게 뽑아낼 수 있나요? 자, 임피던스 Z는 저항에다가 마이너스 J의 엑스씨죠. 만약에 이게 커패시터가 아니라 여기 코일로 돼 있었다면 플러스 J의 엑스엘을 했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지금 이거는 커패시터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우리가 취급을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예요. 그럼 결론은 이 식을 정리하면 이런 형태가 나올 것이고, 이 실수부죠. 여기가 허수부고 저기 실수부 쪽에 이분의 R을 만족하는 오메가 C분의 일 값을 구하면 되는 미션입니다. 아, 지금부터 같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자, 같이 해볼게요. 여기 커패시터 그리고 이게 저항이 있죠. 이들을 제가 저항 형태로 바꿔볼게요. 그럼 R은 뭐예요? 그냥 R이죠. 어차피 옴의 형태니까. 그다음 이 친구는 뭘로 바꿀 수 있습니까? 마이너스 J의 엑스씨로 바꿀 수가 있겠더라. 자, 이렇게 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두 친구를 하나의 합성 저항으로 표현할 겁니다. 그러면 회로가 이제 이렇게 하나로 합쳐지는 거죠. 그럼 이게 임피던스 값이 되는 것이고 이 두 개 병렬 합성 저항 게 하나로 합쳐지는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합칠 것이냐? 여러분 합분의 곱 기억하십니까? 합분의 곱. 그래서 바로 합분의 곱 형태로 전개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임피던스 Z는 합분의 곱이니까 자, 이 두 개를 먼저 더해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R 더하기 마이너스 J의 X니까 마이너스 J의 엑스씨. 아니, 더하기인데 왜 마이너스로 쓰는 거예요? 아, 여러분 지금 합분의 곱이니까 R 더하기 마이너스 J의 엑스씨 이거잖아요. 그럼 플러스와 마이너스 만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되죠. 그래서 이것을 저는 이렇게 쓴 거예요. 아, 자, 합분의 곱이니까 두 개 이제 곱할 겁니다. 위에다가. 그러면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J의 엑스씨에 R을 곱하면 되겠죠. 이거에다가 곱하기 R. 이렇게만 만들어 놓고 이제 출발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괜찮으십니까? 어, 지금 뭐 다른 건 게 아니라 합분의 곱을 진행한 거예요. 자, 합분의 곱 했으니까 이제 이거를 전개를 시켜봐야 되겠죠. 음, 이 과정에서 근데 한 가지 스킬이 좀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유리화 과정인데, 유리화는 뭐냐면 분모에 있는 저 J를 없애주고 싶다는 거예요. 요거. 그래야 우리가 나중에 실수부와 허수부를 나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J를 없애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없애느냐? 정말 간단해요. 여기에 켤레복소수를 곱해주는 거예요. 아니, 켤레복소수는 또 뭐예요? 간단합니다. 이 친구의 켤레복소수는요, 일단 똑같이 써요. 똑같이 써요. J에 엑스씨 똑같이 쓰고 부호만 어떻게 한다? 반대로 여기 플러스로만 해주면 됩니다. 이게 켤레복소수예요. 근데 분모에만 이렇게 곱해주면 공평합니까? 불공평합니까? 불공평하죠. 분자에도 똑같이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자에도 R 더하기 J의 엑스씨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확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차피 약분 약분이 되니까 기존 값과 똑같다고요. 하지만 이렇게 함으로써 분모의 J 값을 없앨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없애볼게요. 자, 없앤 식을 이제 검은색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R과 R이 한번 만나면 뭐가 되는 거예요? R의 제곱이 되죠. R의 제곱. 그 다음에 이 친구 R과 J의 엑스씨 만나면 뭐 되는 거예요? 플러스 J의 알엑스씨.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가 전개돼야 되겠죠. 자, 전개합니다. 이제 여기서 마이너스 제이엑스씨와 R과 만났어요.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J의 R의 엑스씨 이렇게 되죠. 자, 한 번 더 가야죠. 여기서 또 어디로 가요? 이렇게 가야죠. 자, 이때가 중요합니다. 여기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 마이너스 있죠? 플러스 있죠? 그럼 일단 곱해지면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런데 J와 J가 곱해지죠. J와 J가 곱해지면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기존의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만나서 마이너스가 됐고 J와 J가 곱해지면서 또 마이너스가 되고, 그럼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만나니까 플러스 되는 거죠. 즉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제이제이에서 마이너스 했으니까 결국엔 플러스가 되더라. 그리고 엑스씨만 남죠. 엑스씨끼리 곱하면 뭐가 된다? 엑스씨끼리 곱하면 플러스 엑스씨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러면 분모가 끝입니다. 음. 자, 분자 해볼까요? 분자는 간단하죠. 이 친구가 하나 그리고 둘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마이너스 J의 X, 자, 여기 C가 잠깐 빠졌네요. 여기 C, 여기 여기 살짝 C 썼습니다. 자, X, C에다가 곱하기 R에다가 뭐가 곱해지는 거예요? 요거 R 한 번 더 곱해지니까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렇게 해서 한 번 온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번 더 가야 되겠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플러스가 있습니다. 뭐가 돼요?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그런데 J와 J가 곱해지니까 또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결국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가 되면서 엑스씨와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시 써보면 결국 플러스에 R과 R과 엑스씨의 제곱 이렇게 되나요? 그렇죠. J랑 J는 요 마이너스랑 사라졌고 엑스씨 곱하기 엑스씨알을 곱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더라. 그럼 전개는 일단 끝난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한 거면 이제 다 한 겁니다. 어, 지금 이 과정이 어, 사실은 전기수학과 굉장히 밀접한 영향이 있죠. 밀접한 영향. 왜? 전개시키는 거. 그리고 J와 J가 만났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특성. 그리고 유리화를 하는 특성. 이런 것을 여러분 여기서 익혀야 나중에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좀 더 수월하게 풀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그러면 여러분 지금 잘 보시면 벌써부터 불편한 점이 있을 겁니다. 지금 이거 어때요? 이 부분 어때요? 많이 불편하다고요. 왜? 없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 딱 보면 서로 없어지죠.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서로 사라집니다. 그럼 남는 건 뭐예요? 남는 걸 이제 한번 써볼게요. 제가. 자, 씁니다. 임피던스 Z는 Z는 R의 제곱 더하기 엑스씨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분자에는 이거 그대로 갖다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순서를 조금 바꿔서 R, X, C의 제곱 가져오고 마이너스 J에 X, C의 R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여기 제곱이 들어오면 되겠죠. 지금 이것을 정리한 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좀 괜찮으십니까? 좀 어렵죠? 어. 여러분이 어디서 좀 어려움을 느낄 것 같냐면 일단 유리화하는 거, 근데 이건 여러분 그냥 플러스로만 바꿔주면 된다 그랬죠. 그리고 전개하는 거 다 괜찮은데 요 J와 J 만났을 때, 그리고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만났, 마이너스와 플러스 만났을 때 이런 게 좀 헷갈릴 거예요. 그런데 처음 보니까 당연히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천천히 저처럼 하나 하고 아 이게 맞나? 다시 한번 검산해보고 다시 또 하나 해보고 이게 맞나? 검산해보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여러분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계속 가볼게요. 그럼 이거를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눌 겁니다. 여러분 실수부는 뭐예요? 실수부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허수, J가 없는 게 실수부예요. 그리고 허수부는 J가 있는 게 허수부입니다. 즉 이 식에서도요, J가 있는 것과 J가 없는 것으로 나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실수부가 이분의 R이 되는 오메가 C분의 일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같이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R의 제곱 더하기 엑스씨의 제곱. 여기서도 수학적 스킬이 들어가는 거죠. 왜? 분수 형태일 때 이렇게 해서 하나를 뽑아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나를 뽑아낼 수 있다는 개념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거 하는 겁니다. 분리시키는 거예요. 자, 그럼 분리시키는 것을 이렇게 해서 써보면 R, 엑스씨의 제곱. 지금 이거 한 겁니다. 요렇게 해서 하나 분리시켰어요. 그거 그대로 갖다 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해야죠. 이렇게 어, 저거 하면은 마이너스 제이의 R의 제곱 더하기 엑스씨의 제곱 분의 엑스씨의 R의 제곱 이렇게 갑니다. 여기 마이너스 제이를 여기 바깥으로 이렇게 빼놓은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어때요? 조금 편안해지셨을 겁니다. 왜? 지금 이 부분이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실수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뭐예요? 허수부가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실수부가 이분의 R이 되는 조건이라고 했으니까 결론은 뭐다? 아, 이 값이 뭐가 되면 된다고요? 이분의 R이 되면 된다고요. 그러면 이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제가 여기에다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 그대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게 R과 R의 제곱 더하기 엑스씨의 제곱, 이것이 분자로 엑스씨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뭐라고요? 이분의 R이 되는 엑스씨, 즉 오메가 C분의 일이 되어야 된다고요. 그럼 이게 잘 보십시오. 여기서 제가 모든 항을 R로 나눠 볼게요. 그럼 R로 나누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곱하기 R분의 일을 한다는 얘기고, 여기도 곱하기 R분의 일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 약분되지, 약분되지, 약분되고, 약분되고. 오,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이걸 정리 써보면, 아, 약분이 다 되니까 여기 R을 지워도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조금씩을 이런 식으로 갖다 놓고, 그다음 여기를 일로 바꿔놓으면 되겠더라. 어, 식이 좀 간단해졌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대각선끼리 한번 곱해볼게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서로가 같은 게 수학적인 공식이죠. 어떤 수학적 내용. 자, 그러면 여기서 그것을 적용해서 제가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곱해볼게요. 대각선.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R의 제곱 더하기 엑스씨의 제곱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곱한 거죠. 이 엑스씨의 제곱이 되죠. 자, 이제는 이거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다 없다? 넘어갈 수가 있더라. 그래서 R의 제곱은 그냥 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로 넘어가는 거니까 엑스씨의 제곱이 될 것이고, 어? 제곱 제곱 있으니까 여기 루트를 씌우면 루트를 씌우면 서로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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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R은 뭐예요? 엑스씨가 되는 것입니다. 어, 근데 우리는 오메가 C분의 일 구하는 건데 왜 엑스씨를 구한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 엑스씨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오메가 C분의 일이잖아요. 즉 이게 오메가 C분의 일이잖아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 오메가 C분의 일이 지금 뭐랑 같다는 거예요? R과 똑같다는 거예요. 자, 이때 이때 어떤 것을 만족했습니까? 이 식을 만족한 거죠. 자, 다시 여러분 이 식을 만들어 놓고 아, 이것과 이것은 같다. 그것을 정리해 보니까 이것과 이것은 같다. 엑스씨 관점에서 정리를 해보니까 엑스씨가 R일 때 결국 이 조건을 만족한다. 그래서 엑스씨는 뭐다? 곧 오메가 C분의 일이더라. 그래서 오메가 C분의 일은 곧 R이더라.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R이 됩니다. 즉 이것은 R값이 돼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에 R을 집어넣잖아요. R을 집어넣잖아요. 그럼 이분의 R이 실제로 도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풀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좀 어떠셨나요? 좀 괜찮으셨나요? 아, 좀 쉽진 않았죠 오늘. 왜냐하면 간단해 보이는 문제와 지문에서 엄청난 식들이 뽑아져 나왔어요. 어, 그런데 그래서 준비한 겁니다. 왜냐하면 회로 해석하는 방법 다 들어있죠. 전기수학 해석하는 거 들어있죠. 심지어 기출문제죠. 그리고 전기수학 특히 여기 유리화하는 과정, 그리고 J와 J가 상쇄되는 과정, 그리고 대각선끼리 곱했을 때 같은 과정, 루트를 씌우는 과정, 서로 이항 정리를 하는 과정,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누는 과정이 모두 전기 기초 수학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합분의 곱으로 적용시킨다는 것, 실수부와 허수부에서 내가 실수부에서 이분의 R을 맞춘다는 어떤 전기적인 해석 스킬까지 들어가는 문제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엑스씨가 오메가 C분의 일로 나뉘는 것을 알아야만이 풀 수가 있는 어떤 전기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문제가 맞아요. 어렵고 되게 길어요. 그렇지만 이것을 단련하고 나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분명히 근육이 생길 겁니다. 그 근육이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굉장히 강력한 도구로서 사용이 될 것임을 어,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조금 힘드시더라도 복습 한 번씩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급하게 하실 필요 없고 천천히 아, 전개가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곱씹어 가시면서, 왜냐면 우리 실제로 시험 보면은 시간이 좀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문제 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내용을 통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다면요, 저는 그 어떠한 형태로든 콘텐츠를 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전기 공부를 즐겁게 하실 수 있도록 저도 계속해서 노력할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보는 것은 어떨까요?